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작곡가 신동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토리마이너 고준입니다.
네. 아, 오늘 씨네토크 시간에서 이야기를 하려는 영화는 엘리아 카잔 감독의 말론 브란도 주연 천구백오십사 년도 작품입니다. 워터프론트. 음, 원제목은 On the Waterfront이고요. 어, 제이십칠 회 남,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감독상, 남우주연상, 여우조연상 등 총 여덟 개 부문에서 수상을 했던 영화입니다. 엘리아 카잔 감독과 말론 브란도, 어, 배우가 뭐 여러 편 그 영화를 같이 했는데 가장 대표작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영화 음악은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로 유명한 작곡가이자 위대한 지휘자였던 레너드 번스타인이 맡았고요. 이 영화 내용은 그 뉴욕 그 부둣가 노조의 비리 문제를 다룬 어떤 신문기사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만든 이야기라고 합니다. 고준 선생님께서 일단 영화와 감독에 대해서 먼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말씀하셨듯이 On the Waterfront, 부둣가에서 일어나는 노조의 어떤 비리에 저항하고 거기서 일어나는 한 남자의 스토리를 다루는데요. 어, 유명한 엘리아 카잔 감독이 맡았습니다. 아실지 혹시 모르겠습니다만 사회주의 성격이 상당히 강했던, 예, 진보적인 분이죠.
네, 진보적인 감독이죠. 네.
아주 유별나게 그랬던, 심지어는 제작을 하는데 자본가들이 등을 돌릴 정도로 너무 강한 주제를 당시만 해도 반공적인 그 색채가 강했던 미국 사회에서, 예, 그래서 이 엘리아 카잔 감독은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를 감독해서 또 상당히 유명해졌던 분인데,
네. 네. 원래 본인이 연출, 말론 브란도 주연했던 연극이었다가 <laughs> 그것도 영화를, 영화를 또 만들었죠.
그렇죠, 그렇죠. 예, 브로드웨이에서도 어, 성공을 했던 작품인데요.
<laughs> 네.
이 영화를 만들려고 하니까 자본가들이 등을 돌렸다고 합니다. 너무 강한 주제라.
네.
그래서 심지어 이 감독이 십육 밀리미터 필름으로 만들 것까지 생각을 했었다고 합니다.
아, 그랬군요.
그런데 혹시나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옛날 우리 그 영화사에서도 아주 초창기의 영화 중에 하나가 아프리카의 여왕이라고 있습니다.
네.
그것을 감독한 그 샘 슈피겔 감독이 아니다, 내가 하겠다.
아, 아,
그래가지고 지원을 해서 어, 영화가 제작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것이 말씀하셨듯이 천구백오십사 년도인가요?
네. 네.
어, 아카데미상에서 뭐 감독상, 작품상, 뭐 주연상, 뭐 여덟 개 부문을 휩쓸었다고 하니 아마 후회들 하셨을 겁니다.
네. 안 만들었으면 큰일 날 뻔. <laughs>
<laughs>
네. 그 엘리아 카잔 감독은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활약한 헐리우드의 거장으로 꼽히는 사람 중 한 사람인데요. 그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말론 브란도하고 같이 그 브로드웨이에서 연극을, 말론 브란도는 배우, 엘리아 카잔 감독은 연출로, 연출가로 활, 그 배, 연극 활동을 하다가, 어, 영화로 이제 같이 진출을 해서 두 사람이 초창기에 아주 콤비처럼 이제 계속 같이 영화를 찍었어요. 예. 그래서 그 말론 브란도가 스타덤에 오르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역, 역할을 했던 감독이고요.
When our boys get smart. I know you're getting pushed around, but
그 헐리우드에서 이제 메, 메소드 연기로 유명한 그 대표, 가장 이제 대표적인 배우로 말론 브란도, 그다음에 제임스 딘, 로버트 드니로 이렇게 세 사람을 꼽는데, 꼽아서 빅쓰리라고 명칭을 하더라고요. 근데 엘리아 카잔 감독이 이 세 사람하고 모두 작업을 했던 유일한 <laughs> 감독이라고, 네, 뭐 어떤 이제 잡지에서, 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봤습니다. 어, 아무튼 그 이 워터프론트가 엘리아 카잔 감독 작품 중에서도 이제 가장 뛰어난 작품 중에 손꼽히는 작품인데, 어, 제가 뭐 그 저도 이제 이번 거 준비하면서 이제 찾아보니까 그 이 사람이 굉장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진-, 진보적인 이제 영화 예술가였는데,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그 반미활동위원회, 조사위원회라고 이제 뭐 공산당 색출한다고 막 그런, 예, 그런 그 메카시즘 같은 게 광풍이 불었었는데, 그때 거기 나가서 좌익 활동을 하던 그 동료 영화인들을 고발을 하는 사건으로 인해서 조금 이제 영화인들한테 좀 안 좋은 인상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가 정말 이제 그 특별한 잘 만든 영화고 후대 영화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는데, 영화인들 사이에서 이제 그 자기 자신이 이제 그렇게 그 밀고했, 고발했던, 밀고했던 행동을 좀 정당화하는 <laughs> 그런 그 입장을 한 영화가 아니냐고, 예, 그런, 예, 의심도 좀 받기도 했습니다.
예, 그런, 예,
예, 예, 그랬는데, 아무튼, 뭐, 당시에 그 헐리우드 분위기에서는 이런 사회적인 문제를 다룬 영화를 제작하기가 쉽지가 않은 형편이었는데, 이 영화가 제작되고 흥행도 성공하고, 어, 뭐 상까지 받게 돼가지고, 이런 좀 사회적인 문제를 다룬 영화들이 제작될 수 있는 어떤 물꼬를 터준 영화로도 좀 이제 인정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말씀하셨듯이 사실 이 오십 년대 후반만 하더라도 미국도 반공주의 열풍, 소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메카시 상원 의원이 우리 내부에도 공산주의자가 있다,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진짜 광풍이 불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뭐 그 유명했던 찰리 차플린도 그래서 어, 추방을 당할 정도였었고, 이제 거기에 이제 중심에 또 역시 바로 이분이 계셨는데, 어, 이 엘리아 카잔 감독의 얘기 말고라도 어, 방금 말씀하신 그 메소드 연기, 그렇죠.
네, 네,
뭐 로버트 드니로, 그다음에 또 저 제임스 딘, 말론 브란도, 아, 뭐 대표적인 메소드 연기의 달인들이라고 하죠.
네, 제임스 딘, 네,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또 물론 이제 이분들도 있지만 또 다른 분들, 얼마 전에 작곡을 하셨다고 그러던데 그 링컨이라는 영화에 나온 그 다니엘 데이 루이스라는 배우가 네, 네.
그렇죠. 예.
그, 그분도 어, 나의 예, 나의 왼발인가에도 나와가지고, 예, 역시 메소드 연기의 달인이라고 하더라고요.
대단하죠. 예, 네, 예, 예. 그 세대가 조금 이제 좀 뒤, 뒷세대고, 예, 예.
그렇죠. 한참 뒤에 세대고, 뭐 그 뒤에 세대 더 얘기한다면 다크나이트 히스 레저 같은 분, 그분 돌아가셨죠.
네, 그렇죠.
예, 그분 같은 경우, 뭐 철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메소드 연기하면은 뭔가 쉽게 얘기해서 그 배역에 몰입을 해가지고 그 사람의 행동, 의상, 사상, 생활 환경, 이게 몰입해가지고 뭐 그냥 단점은 거기서 한번 빠져나오기가 쉽지가 않답니다. <laughs> 예, 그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자, 그, 뭐, 스타, 뭐, 왕년의 스타라고 말씀드려서 말론 브란도에 대해서 잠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초기 작품들을 좀 꼽아보면은, 아까 말씀하신, 음, 욕망이라는 저, 이름의 전차. 사실 저는 이 영화를 정말 재밌게 봤었거든요, 옛날에. 예, 욕망이라는 전차 대표작 중에 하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혁명영화 자바타. 이것도, 이 영화도 엘리아 카잔 감독의 말론 브란도 주연의, <laughs> 예, 영화였고, 뭐, 줄리우스 케사르, 뭐 이런 영화들에서 말론 브란도가 이미, 어, 좋은 연기를 계속 보여주면서 아카데미상 후보로는 계속 올라, 올랐는데 상은 못하는 상황이었고요.
아, 서, 아, 네, 맞습니다. 어, 음, 음,
이 워터프론트, 멜, 그, 워터프론트의 테리 말로이, 테리 말로이라는 캐릭터가, 캐릭터 이름이 테리 말로이인데, 이 역할로 드디어 이제 아카데미 상도 받고 아주 최고의 스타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음, 아, 맞아요.
예.
음, 그렇죠.
Come unto me, all ye.
네.
선생님도 이제 말론 브란도에 대해 기억이 많이 있으실 텐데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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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같은 이제 그, 어, 시니어들, 어, 어렸을 적에 한참 뜨던 배우 말론 브란도 하면은, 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게 말론 브란도의 메소드 연기의 달인이 된 그 계기가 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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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메소드 연기라는 것은 뭔가 우리 그 영국 영화 학도들이 그 바이블처럼 배우는 그 교과목이 있습니다.
그쵸. 네.
연기론이라고 스타니슬라브스키.
나, 예, 예.
이, 이 사람이 실제로 제일 먼저 주창을 해가지고, 그죠.
예. 러시아 쪽 사람이죠.
그 다음에 이제 조나 포템킨 만들었던 그 세르게이 에이젠슈타인이라서 몽타주 기법을 개발했던 분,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점차 진화시키고 발달시켜서 했는데, 이 책을 전달했답니다.
네. 네. 아, 예,
엘리아 카잔 감독. 예, 그로 인해 가지고 두 사람의 케미가 맞았고, 예, 그런 이제 얘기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하셨던 출연 영화 중에 아, 케이사르에 대한 영화, 모처럼 그 사극 영화에 출연했던 로베르 자클 말론 브란도의 출연작이었고요.
네,
아, 욕망의 이름의 전차, 뭐 그건 아주 뭐 브로드웨이에서 성공을 했고, 또 말론 브란도와 엘리아 카잔은 거장들끼리 만날 수 있는 아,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됐었고, 심지어 말론 브란도 하면 제일 알려진 것이 이런 루머가 있습니다.
네, 네.
무색 인종을 좋아한다.
아, 그래? <laughs> 아, 네,
근데 그게 전혀 거짓이 아닌 것이요. 아, 타이티에서 마시죠.
네, 아, 예,
예, 거기서 영화 촬영하다가 만난 타이티 섬 원주민 여자 결혼도 했었습니다.
예. 아, 결혼까지 했습니다.
네.
아,
근데 그 이후로 이제 결혼 이력이 화려하긴 합니다만, 나중에 후손들이 뭐 재산 싸움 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어찌됐든, 그래가지고 자기가 직접 그 연출도 했습니다.
네, 네.
아, One Eyed Jack, 애꾸눈 잭.
아, 아, 왜 본인, 아, 본인이 연출까지 했어요?
예, 예.
아, 음,
자기가 직접 감독한 겁니다. 오늘 필름을 제가 못 갖고 나왔습니다만, 오늘 이제 우리가 워터프론트에 대해서만 얘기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예. 그래서, 어, 그런 그 상당히 그 어려웠던 시절도 겪었는데, 칠십 년대 들어와서 다시 뭐 대부란 영화로 다시 인기 회복을 하고, 또 조금 말년이긴 합니다만, 파리의 마지막 탱고라고 해서, 거기서 이제 프랑스의 배우 그 책받침 스타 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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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피 마르소하고, 소피 마르소의 저,
네. 마르소 아니었던 것 같은데? 딴, 딴 사람 아니었나?
아, 소피 마르소 프랑스 아닌가요?
아니, 그러니까 주인공이 소피 마르소 아니고 다른 여자였던 것 같은데?
아, 제 기억엔 소피 마르소로 기억을 하는데, 예, 한번 혹시 틀렸으면.
네, 네,
<laughs> 예, 예, 하여튼, 그, 그런 식의, 그러면서 아카데미상도 시, 한 번은 거절했어요.
네.
한 번은 탔지만, 한 번은 인디안 복장을 한 여자가 인종차별에 나는 이, 이런 상을 받을 수 없다.
아, 아,
예, 그래서 막 화이트 아카데미에 대한 그 against를 한 게 아닌가. 그래서 자기가 직접 안 나오고, 인디안 복장을 한 원주민 여자가 나와가지고 상을 오스카 트로피를 주려고 하는데 밀어내는 <laughs> 그 필름을 제가 봤습니다.
네, 아, 아,
네. 아주 독특한 배우이죠.
네. 대부 이후로 이제 나이 들어서는 그 슈퍼맨 <laughs> 영화에서도 조연으로 그 슈퍼맨, 슈퍼맨 아버지로 <laughs> 나오고 그런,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야, 조연으로.
<laughs> 예. 그 워터프론트 영화 줄거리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 말론 브란도가 연기한 테리 말로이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어, 그 부정부패로 물들어있는 부둣가 노조 간부들한테 이제 빌붙어 사는 테리 말로, 테리 말로이가 이제 감, 노조 간부들 이제 그 꼬붕으로, <laughs> 꼬붕이었으면 일본 말인가?
음.
<laughs> 아무튼 수하에서 이제 생활을 하는데, 뜻하지 않게 그 노조 비리를 고발하려는 노조원, 그 이름이 조이라는, 조이라는 노조원을, 어, 이 노조위원회에서 살해를 하려고 하는데, 이 사람 그 테리 말로이를 이렇게 슬쩍 그 첩자처럼 이렇게 보내서 그 조이하고 친한 사람이니까 이렇게 해서, 어, 이 살해하는데 이 테리 말로이가 그 엮이, 엮이게 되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사실을 알고 갈등을 하게 됩니다. 네. 음, 근데 테리는 이제 뭐 이렇게 용기는 없어서 노조 간부들 범행을 애써서 이제 묵인을 하려고 하는데, 어, 이 조이의 누이가 이제 그 타지, 따, 다른, 다른 동네에서 살고 있던 누, 누이가 나타나가지고, 어, 조이가 살해됐다라는 거를 이제 그 밝혀내려고, 살해 혐의를 밝혀내려고 사람들을 이제 설득을 하고 다니죠. 어, 그 마을에 이제 성당에서 이제 그 복무하고 있는 이제 베리 신부라는 그 신부님하고 이제 조이의 누이, 조이의 누이 이름이 뭐 에디, 에디가 예, 두 사람이 이제 이제 마을 사람들한테 진실을 밝히자고 이제 설득을 하, 하고 다니는데요. 이 테리 말로이가 이제 이 에디가 마음에 들어, <laughs> 마음에 들어가지고 막 이제 들이대지는 못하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음, 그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하는, 하는 과정에서 에디가 이제 마음을 열어서, 음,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어, 에디와 베리가 설득하는 이런 행동에 이제 점점 마음을 같이 담으려고 하던 차에, 어, 그, 아, 그래서 이제 자기도 가서 그 증언을 하겠다까지 마음을 먹게 돼요, 테리가. 그런데 노조 이제 위원회에서, 노조에서 그 테리가 증언하지 못하도록 압박을 계속 넣고, 그러는 가운데 막판에, 어, 노조하고, 노조에서 같이 활동하던 테리의 친형을 살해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테리가 이제 완, 완전히 이제 열받아가지고 <laughs> 가서, 음, 고발을, 이제 증언, 진실을 이야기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클라이막스를 치닫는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말씀하시는 게 조금 스포일러가 있지 않나요?
선생님은 뭐,
<laughs> 아닙니다. 그냥 가볍게 제가, 예.
지금 옛날 영화인데요. <laughs> 줄거리에서 뭐 조금 부연 설명해 주실 것도 있으면.
예. 예. 그 말씀하셨듯이 그 당시 이제 메카시 선풍으로 인해 가지고 반공적인 사회 분위기가 아직 방송이 이렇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실제로 엘리아 카잔 감독이 어떤 사회주의 연합 무슨 이런 데 가입을 했었다가 그 조직들을 조사를 하게 되니까 조직들을 다 이렇게 불어버리고 자기만 살아남았다 하는 그런 루머 아닌 루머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네. 아, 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저도 말씀드린 게 이제 그 말씀이 그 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 뭐, 거의 사실로 예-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아, 음.
그 할리우드 그때 당시에 다, 다른 동료 영화인들을.
그죠.
예.
그래서 이 영화를 자기 어떤 변명적으로 연출한 게 아니냐 하는 의혹도 상당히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네. 예.
네.
그 조직의 비리를 이제 고발하는 <laughs> 뭐 그런, 그런 주인공을 내세워서.
그렇죠.
<laughs> 예.
평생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의 업보죠. 네, 그런 것을 이제 해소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도 있지 않았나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건 이제 되게 의심, 뭐, 그 감독 아니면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의심하는, 의심을 많이 샀던 것 같아요, 당시에. 아, 이 영화에서는 이제 클라이막스 장면이 가장 유명한데요. 그 청문회에서 이제 증언, 그 테리 말로이가 그 노조 비리를 고발한 이후에 동료 노동자들한테 이제 왕따를 당하게 되죠. 그래가지고 뭐 일도 이제 못 얻게 되고 따돌림을 받고 있다가, 음, 막판에 이제 영화 끝부분에 가서 이제 노조 간부들한테 테리, 이 테리 말로이가 엄청나게 폭행을 당해서 이제 거의 쓰러지게 되는 상황이 되, 되면서 노조원들이 막 갈등을 하는 모습이 보이다가 결국은 노조, 그, 그, 저기, 노동자들이 테리를 응원을 하기 시작하죠. 그래가지고 테리하고 노조, 그 전까지는 그 노조 간부들이 누구를 일자리, 이, 그 작업장에 들여보낼지를 정해서 그날그날 일을 줬는데, 이 노동자들이 테리와 함께 같이 일자리, 그 일터로 같이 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서 테리를, 어, 일으켜 세워서 그 출근을 하게 만드는 게 이제 <laughs> 이 영화의 이제 클라이막스 장면인데, 그래서 이렇게 다 함께 이제 출근하는 장면이 이제 굉장히 유명하고, 이 장면에서 이 말론 브란도의 캐릭터를 관객들, 그 관객들에게 이제 굉장히 강하게 각인시켰던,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그, 이, 저, 엘리아 카잔 감독이, 어, 뭐, 좋은 작품도 많이 남겼죠.
네. 네.
그 유명했던 초원의 빛도 이분 작품인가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제가 좋아하는 배우 워렌 비티로.
네. 네.
그래서 이 엘리아 카잔 감독이 뭐, 그, 어, 공산주의 관련된 무슨 뭐 연합회인가 뭐 조직에 가입을 했다가 이제 조직원들을 다 불어버리고 했는데, 그 당시 중에 하나가 욕먹은 중에 결정적인 이유가 엘리아 카잔 감독이 같이 그 액터스 스튜디오를 같이 개설을 한 분이 있습니다.
네. 네.
리 스트라버그라고, 예, 리 스트라스버그라고 해서 상당히 그 유명한 분인데, 이분까지도 고발을 해버린 꼴이 됐어요.
아, 예. 아,
예.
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청문회나 이런 조사에 나올 적에, 예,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체 그 조연으로 나왔던 칼 말든이라고 하는 그 배우가 있거든요.
네.
그 칼 말든이라는 배우는 상당히 그 엘리아 카잔 감독과 친해서 그런지 몰라도 상당히 옹호를 하고 보호를 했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이렇게 그나마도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넘어갔던 얘기가 있고, 역시 뭐 아까 말씀하신 뭐 이런 그 칼 말든, 리 제이콥 육십 년대만 하더라도 어, 내려고 하는 그런 배우들인데, 역시 이 역, 역할에 가장 어울리는 반항아적 기질이 있는 말론 브란도.
네. 그래서 지금 뭐 말씀하신 칼 말든, 리 제이콥 이런 사람들도 이제 액터스 엑스 스튜디오에서 메소드 연기로 훈련을 받은, 예, 배우들이고, 이제 이 사람들이 다 말론 브란도와 함께 이 워터프론트 영화에 다 이제 출연을 해가지고 배우들이 특히 이제 돋보이는 그런 영화였던 걸로 기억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영화 음악을 또 좀 이야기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영화 음악을 맡은 그 레너드 번스타인은 뭐 너무나 유명한 이십 세기 최고의 지휘자 중 한 사람이었고, 또 지휘를 하면서도 이제 작곡가로서도 굉장히 뭐 유명한 그 작품을 많이 남겼는데, 뭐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제일 그 유명한 작품이 뮤지컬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네.
아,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네.
어, 그, 예, 아주 그 재밌게 봤는데.
번스타인 작품. 네. 네. 어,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가 가장 유명하고, 그 외에도 뭐 클래식하고 대중음악의 어떤 경계선에서 굉장히 좀 독특한 작품들을 많이 어, 남겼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음, 그 클래식 그 보통 이제 콘서트용 연주곡도 쓰고, 그다음에 뭐 무대 음악, 뭐 영화 음악 두루두루 이제 많은 작품을 남겼던 사람인데요.
음, 네.
이 영화에서는 조금 영화 전체적으로 조금 긴장감이 많이 흐르는 영화 내용이기도 해서 그런지 하여튼 어, 이렇게 좀 대중적인 음악보다는 좀 긴장감이 있는 음악들을 주로 전체적으로 어, 작곡을 했던 것 같고, 어, 음악 스타일이 약간 재즈 같은 느낌도 드- 들면서 뭐 클래시컬한 <laughs> 느낌도 들면서 약간 좀 이 약간 복합적인 예, 스타일의 예,
어, 제가 음악은 잘 모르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그 레오나드 번스타인을 아주 좋아합니다. 뭐 옛날 분위기랄까, 그분의 그 디브이디나 이렇게 연주 장면도 많이 봤고, 한 에피소드를 제가 인상적으로 기억하고 있는 것이요.
네, 네, 네,
어, 이분이 역시 유태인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뭐 음악에 상당히 그 폭이 넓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러면서도 재즈풍 난다고도 말씀하셨지만 상당히 어떤 그 경계를 넘나드는, 예, 사실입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게. 그리고, 예, 그, 그 번스타인이 한번 그런 미국에서만 공부한, 거의 클래시컬하면 유럽에서 공부를 하는 게 정설인데, 미국에서만 공부한 뉴욕 필하모니 그 지휘자를 초빙받았을 때,
네, 지휘자였죠. 네, 오, 오래 했어요. 뉴욕 필하모니.
그렇습니까?
네.
그 처음에 적응하기 힘든 것이 악장들이 잘 협조를 안 했답니다.
아, 예, 유태인이라고.
예, 어, 유태인이면서 뭐 미국에서만 공부한 사람이 뭐 그래가지고 한번은 이제 그, 어, 뭡니까, 범엔데라고 합니까?
네, 네,
거기서 <laughs> 이제 연습 쉬는 시간에 그 눈물을 살짝 흘리는 걸 그 악장이 보고 그 이후에는 뭐 모르겠습니다.
아,
약간 드라마틱의 꿈인
네. <laughs> 아무튼 뭐 대단한 지휘자이자 어, 감독, 영화 저기 작곡가이기도 했고 영화에서는 하여튼 뭐 그 제가 뭐 번스타인 음악 뭐 이런저런 거 들어보면은 자기의 스타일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데 하여튼 좀 어, 아주 대중성 있는 음악은 아니지만 굉장히 그 조금 독특한 스타일의 예, 음악을 그 이 워터프론트 영화에서는 좀 남겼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어, 음, 네, 네. 어, 그리고 뭐 실제 음악하고는 이제 조금은 관계없을 수도 있는 얘기입니다만, 어, 레오나드 번스타인의 동성애의 어떤 그 루머를 많이 뒤집어 썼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결혼을 한 동성애자다 이런 평가까지 있을 정도로.
음. 아, 그쪽은 잘 못 들어봤네요.
<laughs>
예. <laughs> 예. 아무튼 뭐, 이 영화에서 이런 대가들이 다 같이 모여서 <laughs> 작업을 한 영화라는 게 특히 또 좀 이제 의미가 있는 그런, 예.
네, 그렇, 그렇죠. 예.
영화를 안 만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이십 세기 음악가 중에서 그, 어, 레오나르도 다빈치다.
네.
아, 그러니까 좋은 평가.
네. 네. 자, 오늘은 천구백오십사 년에 발표돼서 흥행과 비평 양 모두 성공을 거뒀던 엘리아 카잔 감독, 말론 브란도 주연의 워터프론트, 네, <laughs> 워터프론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화 이야기로 만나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